근데 혹시 그분들한테 선물로 받은 물건이 있지 않나?
아,
나하고 인연이 끊어진 물건이라 그러면은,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선물한 물건이라 그러면 그건 정리하세요. 왜 그러냐면 끊어진 거는 나한테 좋지가 않고, 그리고 그 사람의 기운이 나한테 남아있는 거니까 좋은 기운이 남아있는 게 아니잖아요.
어, 어, 음,
버리셔야 됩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서은입니다.
선생님께서 오늘 또 이제 준비해 주신 내용이 이거 23년도에 이것을 무시했다간 참 운이 막힐 수도 있다.
근데 많이들 그런 얘기 들으실 거예요 아마. 집안에 이거 두지 말고 이거 버려야 되고, 예를 들어서 뭐 헌옷은 쌓아두지 말고 안 입는 건 정리해서 버려야 되고, 뭐 주방에는 약봉지 두지 마세요, 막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23년도에는 진짜 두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.
음,
계묘년이잖아. 토끼가 잘 뛰어다녀야 되겠죠.
음,
그래야지 일도 많이 생길 거고. 근데 첫째, 나한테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혹시 이런 게 있어요. 뭐 22년, 23년도에는 싫고 좋음이 너무 극하게 많이 왔잖아요.
음,
헤어지는 사람, 이별한 사람, 또 하나는 같은 동료였는데 안 좋아서 끊어진 사람들, 뭐 동업관계에 있다가도 뭐 끊어진 분들도 많이 계실 거야 아마.
음,
근데 혹시 그분들한테 선물로 받은 물건이 있지 않나?
아,
나하고 인연이 끊어진 물건이라 그러면은, 그런 사람들이 나한테 선물한 물건이라 그러면 그건 정리하세요. 왜 그러냐면 끊어진 거는 나한테 좋지가 않고, 그리고 그 사람의 기운이 나한테 남아있는 거니까 좋은 기운이 남아있는 게 아니잖아요.
어, 어, 음,
버리셔야 됩니다.
음,
또 두 번째는, 자, 계묘년은 건강이 굉장히 중요시하는 해운년이야.
음.
가만히 있다가도 지병이나 큰 병이 올 수가 있어.
그래요.
그러면 뭐를 먼저 봐야 돼?
네, 냉장고요.
냉장고 속을 보세요. 냉장고 속에 혹시 오래된 음식이 있지 않나? 정리정돈이 안 되고 쌓아져 있지 않나?
어,
냉동실에 뭐가 음식이 꽉꽉 차 있지 않나?
음,
이러면 무조건 건강이 다 나빠져.
어,
그러니까는 날짜 지나고 오래되고 먹지 않은 거 이런 거 다 정리해서 냉장고를 깨끗하게 정리하세요.
음,
근데 세 번째, 제일 또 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음식물 처리를 어떻게 하냐. 이런 분들 있잖아.
그쵸.
음식물 봉지에다가 한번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넣어가지고 냉동시켰다 그 안에 또 넣고 이런, 하지 마세요.
음,
이거 진짜 건강에 굉장히 나빠지고요.
네,
우리 음식물도 마찬가지지만 쓰레기통도 마찬가지야.
음,
쓰레기통도 꼭꼭 닫아 놓으셔야 되고 냄새나지 않게 하셔야 되고 청결하게 하셔야 돼요.
음,
이거는 다 건강에 직결타야.
맞아요.
아니면은 건강적인 게 순간에 무너져 버릴 수가 있고 우리가 혈맥이 돌다가 막힐 수가 있어요.
음,
임인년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해운년 중에 하나였어.
음,
근데 계묘년도 만만치 않다는 얘기예요.
음,
또 하나, 내 집안에서 돌아가신 분의 물건을 내가 많이 갖고 있지 않나.
음.
이것도 한번 살펴보세요. 아까워서 주지 못하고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고 아, 그분의 거니까 한두 개쯤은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너무 많은 걸 갖고 있다든가 너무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너무 이제 극하게 걸어놓는다든가 이러면 좋지는 않으세요.
그렇죠. 음,
그리고 다섯 번째, 집안에 철제 가구가 너무 많지 않나.
음.
왜 그러냐면 올해는 뾰족한 거나 철에 비거나 다치거나 상처나거나 아니면은 온기가 들어오는 걸 쳐버릴 수가 있어.
어,
여섯 번째는 칼.
칼이요.
네. 우리가 무디고 안 드는 칼은 정리를 하시고요. 버릴 때 깨끗하게 잘 버리셔야 돼요. 칼 버릴 때 굉장히 많이 어렵잖아요, 사실은.
음, 그렇죠.
근데 낮에 밝은 날에 깨끗하게 양기가 가득할 때 버리셔야 되고 칼 같은 거 잘 두셔야 됩니다.
음,
근데 뭐 장식품이라 해가지고 뭐 칼 이런 뭐 검 같은 거 막 장식하고 이러시면은 올해는 사고수, 또 몸에 다치는 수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수 있으니까는 칼 무조건 집안에 장식품도 두지 마시고 칼을 밖에 꺼내놓는 것도 하지 마시고 무딘 칼을 두는 것도 하지 마십시오.
음, 음.
자, 집안에 있는 물건들 쓰지 않는 거 잘 정리하시고 좀 나쁜 기운 조금 몰아내십시오.
네.
감사합니다.